다나박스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삼만 트로피를 도전해보겠습니다.
네, 지금 단우 계정이 트로피가 지금 이만 구천구백팔십삼 점입니다.
네.
그래서 십칠 점만 있으면은 삼만 점이기 때문에 오늘은 삼만 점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도전할 brawler는 맥으로 하고,
매그. 가젯은 급속 충전, 스타파워는 힘의 장, 그리고 기어는 보호막 기어랑 피해 기어.
음, 네. 자, 오늘 할 맵은 듀오 쇼다운에서 해볼게요. 바위 장벽.
전투.
음, 여기서 단우는 맥으로 하고 저는 게일로 합니다.
네.
자, 십칠 점이면은 두 판만 연속으로 이기면은 아마 삼만 점이 될 거고요.
음.
자, 몇 판을 해서 삼만 점이 될지 삼만 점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
가보자고.
맞아요.
Good.
자, 시작했습니다.
네.
등급이 높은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.
음.
자, 먼저 이거 먹고, 어, 어, 우리 상자가 주위에 세 개나 있고 괜찮네.
난 이거. 제가 오늘 이 스킨 샀는데 집게머니로 이 신화 스킨이라 그런지 괜찮더라고요, 이펙트가.
어, 어, 잠깐 조심. 음.
야, 야, 저리가, 저리가.
오케이, 일단 에너지 채우고.
우와!
어, 올라와.
뭐야, 무슨 미트볼도 아니고.
음. 에너지 먼저 채우고.
음. 툭 치면서 궁을 채워야 돼. 우와!
오케이.
오케이, 잘했다, 아빠.
<laughs>
일단 한번 막아. 오케이, 궁 찼다.
오케이.
오케이, 오, 아, 뭐, 얘 궁 타는 모션도 있다?
아, 살려줘. 아, 옆에서 저 뭐야? 네.
얘 궁 모션이 타는 게, 어!
어, 위에 있다. 위에 있다. 어, 잡았다. 오케이. 꼴, 꼴찌는 안 돼.
아, 좀만 버텨줘.
꼴찌는 안 돼. <laughs> 꼴찌는 점수가 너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.
버텨, 버텨. 어.
어, 일단은, 어.
최소한 꼴등은 안 해야지. 육. 아빠 오 초, 오 초, 오 초, 오 초.
어, 뭐야.
삼, 이.
<laughs> 허상이었어.
방금 알았는데, 이게 메카에 타는 모션도 있어.
음. 아, 그래? 아, 위에서 빠져나갔네? 어, 있네?
어!
아니? 아, 잠깐만.
오, 망.
일단 밀었고. 예!
와하!
그럼 또 안 되지. <laughs> 아, 어, 그래도 꼴찌는 아니다.
아.
사 등 한 것 같은데?
어. 육 떨어졌다.
아, 마이너스 육 점. 자, 한 판 졌기 때문에 세 번 이겨야 될 것 같은데?
응.
아니지, 이게 일 등을 세 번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음.
그 우리가 연승도 있었는데 연승까지 없어졌어.
<laughs> 아, 지금 좀 트로피가 낮은 트로피는 아니다 보니까 센터라서 위험한데? 오, 세 개 먹고 밑으로 가자, 밑으로
써줄게, 써줄게. 밑으로, 밑으로. 그대로 쏘면서.
가자.
오케이, 위로.
어?
센터 점령?
자, 일단 트로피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전투를 최대한 피하자고.
그니까 버텨.
<laughs> 어.
일단 꼴등은 아니야.
어, 한 팀은 나갔고,
오케이. 어, 일단 삼 등.
대릴, 대릴 부르려고? 일단 에너지 채워. 음. 오케이. 일단 한쪽 기절.
<laughs> 오케이.
아, 못 잡나? 아, 어, 살았는데? 아빠 위에 있어. 오, showdown.
알겠어. 오케이, 쏘다면 일단 승리니까 구 늘어나고.
아,
아이고야.
아하, 피했고. 피했고.
사, 삼 조금만 더 버텨봐.
아, 안 되나? 아, 안 된다.
아, 태어난다, 태어난다!
어, 태어나?
하!
<laughs> 쟤들 너무 높아.
쓱! <laughs> 아하!
아, 안 되나요? 아, 아깝다. 괜찮아. 이 등. 오, 칠 점.
오호.
음.
엄마 그렇게 높은 사람, 어? 운석?
어, 저 미코, 미코 조심해야 되고.
아빠, 발리가 운석 명성이거든?
어, 어. 음. 아, 아, 안 되네.
야, 저리 가!
어, 이거 못 잡나?
아빠, 툭.
잡고.
응. 쟨 쫓아낼게, 내가.
<laughs> 어, 어, 위에서 공격한다.
싸우지 말고.
오케이, 한 팀 잡았고.
이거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우리끼리 붙자고.
오케이. 에모 좀 낭비하게 하고. 오케이. 야, 미코야, 쟤 잡아.
오케이.
미코야, 쟤 잡아.
야, 미코야, 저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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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<laughs> 얘, 오케이, 걔 잡아.
오케이! 오케이, 쇼다운!
스릉 잡아. 오케이.
와, 망했다.
뭐, 못 오죠?
와하.
못 오죠? 어? 와. 파워가 세니까 한 방에 죽었어.
와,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쟁. <laughs> 어차피 지는 거.
응? 오케이, 괜찮아. 이 등이면은 칠 점인가?
응.
오케이, 칠 점. 자, 저는 발리로 바꿨고 이번 판이 마지막 판이 될 수 있을지 가보자고.
네.
약간 스로잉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해, 여기.
스로잉이 좀 많이 하더라고.
어. 또 발리가 또 치유가 되거든?
응. 야, 탱커랑 서포터 좋아.
오케이. 조심히 가자. 저거 먹으면 안 될 것 같고. 자, 요 밑에, 밑에, 밑에.
탱커랑 서포터 하면
아, 싸운다. 아닌가? 싸워, 싸워, 싸워. 어, 밑에, 밑에 한 명.
싸워라!
얘 뭐야? 얘들 왜 여기 있어?
싸워라! <laughs> 뭐 얘네 뭐야? 싸워라!
괜히 썼네. <laughs>
그치 그치. 응. 저리 가!
어, 조심, 조심, 양쪽.
우리가 더 세! 저리 가! 아, 아빠 조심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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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.
오티스나 레온 저런 애 근접이 아빠를 갑자기 노릴 수 있어.
<laughs> 맞아.
아빠 스로잉이랑 근접 애들이 좀 많이 노릴 수 있거든.
어.
어, 얘도.
어, 야, 야, 내려와. 우리가 이 땅을 많이 확보했어. <laughs> 어.
그러니까 바둑이야? 우리 여기 집. 오, 니네들 싸워라.
어? 이렇게 밀어서 서로 싸, 싸우게 만드는 것도 괜찮아.
싸워라. 싸워라. 오케이, 싸워, 싸워.
여기 얘들 잡을 수 있겠다.
싸워라. 싸워라.
안녕. 잡았고.
오케이. 그럼 니네끼리 싸워라. 우리한테 오지 마. 은신 쓰지 마.
오케이.
은신 썼다. 아빠 온다. 어, 저기 있다.
오케이.
오케이. 어.
아, 야야야, 왜 나, 왜, 왜 태어나고 그래.
와하!
어.
저 뭐야? <laughs> 뭐야, 얜. 뭔데?
빰빰빠밤.
오케이. 이, 됐다.
어?
쇼다운이야.
파워는 비슷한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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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이거 깔아놓고.
잘한다. 쓱 해야지, 쓱, 쓱. 아, 왜, 쓱이 안 되네. 아, 가자!
오케이. 어, 일 등이면은 삼만 점 될 것 같은데?
하! 어.
어, 구 점이나 받았네.
우와. 마스터리까지 랭크업이 되고, 오, 자, 가자!
짜자자자자자. 삼만 삼 점.
와! 드디어 삼만!
어.
자, 인증샷.
<laughs> 어, 전설 나온, 어, 전설 받는구나.
우와. 전설 해보자. 제발 좋은 거 나오세요. 좋은 거, 좋은 거.
하이퍼차지나? 하이퍼차지 나오세요.
좋은 거, 제발.
<laughs>
간다! 얍. 어?
오, 스킨이야?
그레이. 오.
오, 멋있는.
탐정 그레이. 오이, 멋있다.
<laughs> 자, 요렇게 단우 총 트로피 삼만 점 도전에 성공을 했습니다.
네.
삼만 삼 점. <laughs> 전설 스타드롭에서 그레이 스킨이 나왔고요.
오. 탐정 그레이.
자, 저도 지금 이만 구천입니다. 저도 나중에 삼만 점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
네.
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자, 그럼 단바.
단바안녕.